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구월 이십구일 화요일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의외로 이제 전국에서 전화가 많이 옵니다. 또 이제 우리 엠티엔 방송을 통해서도 많이 오고 또 저를 찾아주신 분 많은데, 일단은 뭐 회원가입이 계속 줄을 씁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뭐 전국에서 가장 싸게 드리죠. 뭐 한 달에 이십만 원 선. 그리고 이제 이제야 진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들으셔야 되고요. 지금 이제 뭐 주린이에서 전 국민 팔십 퍼센트가 주식으로 뛰어들었는데, 지금부터가 이제 주식시장에 승부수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이제 쉽게 말해서 <laughs> 좋은 말할 때 들으셔야 됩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이 시장이 좋아서 내가 주식시장에 뛰어들어서 뭐 몇백만 원 벌었네, 몇천만 원 벌었네, 몇억 벌었네, 그게 되지만, 어, 이 주 전에 한 분 지방 계신 분이 일주일 만에 이억 날렸다고, 오늘도 이제 젊으신 분이 왔어요. 삼십 대 초반 분이 오셨는데 그동안 번 거 일주일 만에 돈 다 날렸다. 예, 이렇게 해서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어, 전화도 오고 그러는데 이제 그렇다 이거죠. 그러니까 장이 좋을 때는 쉽게 말해서 초등학생이 하든 중학생이 하든 뭐 할아버지 할머니 하든 다 돈을 벌어요. 근데 장이 세상 말로 하락할 때, 폭락할 때, 부서질 때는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때는 노련한 최명성이 있어야 됩니다. 이십일 년 노하우. 그래서, 어, 딱 이제 까놓고 말합시다. 뭐 이런 내키 해도 되고요. 제 옆에 현재 어, 스물세 살짜리입니다. 원래 제 회원이에요. 회원인데 아버님이 병원에 계시는데 일, 일하시는데, 어, 자기 아들을 맡기겠다고 보냈어요. 일주일 전에. 그래서 이제 군대 갓, 갔다 온 싱싱한 젊은 남자입니다. 예. 아마 수청각인 것 같아요. 딱 스타일 보니까. 그래서 이제 대학도 다니는데 아빠가 그러더라고요. 뭐 대학 나와서 취업도 좋지만 취업하기도 힘들다니까 우리 아들 좀 맡겨주십시오 하고 아까도 전화가 왔어요. 그냥 맡아서 제발 옆에서 주식 좀 가르쳐주고 전문가로 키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고 전화가 또 왔어요. 좀 몇 번째. 그리고 뭐 추석 선물도 들어왔고요. 차후전 감사드립니다. 근데 어, 왔는데 그, 그러니까 주식의 주자도 잘 모르는, 어, 군대 갔다 온 갓싱싱한 젊은이가 육전육승입니다. 육 일 연속 와서 수익을 냈어요. 그래서 뭐 작은 돈이면 어쨌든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번 것 같아요. 한, 한 일, 이천만 원, 한 이천만 원 했는데 백오십만 원 벌었다. 근데 손실이 없이 매일 벌었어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계좌 관리 뭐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자, 귀가 있는 자는 들으세요. 그 병원에 계신 아버지가 세상 말로 짱구입니까? 병원에서 근무하신 분이 다 엘리트리죠. 근데 왜 자식을 저한테 보냈을까요? 그것도 이제 군대 갓 졸업하고 이제 대학 뭐 내년 봄에 뭐 입학한다는데 아직도 육 개월이 남았죠. 육 개월간 놀 거예요? 지금 뭐 할 게 뭐 있는데 알바를 할 거, 뭐 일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 예, 지금 취업 경쟁률이 사십오 대 일, 백 대 일인데 일, 알바, 알바 할 것도 없다니까요. 가게가 다 쉬고 있는데. 그래서 보냈는데, 어, 그래서 이제 그 아버님이 참 훌륭하신 분인데 이천만 원을 주면서 어, 아들 보고 네가 최명성 소장 밑에 있으면서 이걸 벌어서 학비하고 등록금 다 하고 용돈하고 이 돈으로 일어나서 결혼하고 네 아들 딸 먹여 살리고 다 해라고 <laughs> 하고 보냈어요. 아버지도 참 대단했는데 아들도 참 순정파입니다. 잘생겼어요. 영화배우처럼 생겼으니까 관심 있는 또 이렇게 미모에 또 이렇게 아가씨나 뭐 이렇게 사모님들 또 할머니들 오셔도 됩니다. 아주 잘생겼어요. 영화배우처럼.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다행히 이제 저희 사무실이 젊은 층이 이제 많이 들어옵니다. 이십 대, 삼십 대. 그리고 물론 나이가 육십 대, 칠십 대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트레이더다. 매매로 가야 됩니다. 매매로. 그러니까 장이 혼란할 때, 아, 장이 좋을 때는 누가 못 벌어요. 근데 장이 이제 부서지고 폭락하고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예, 지금부터 정답이 있습니다. 예, 곧 여러분들은 최명성을 찾아야 됩니다. 예, 어쨌든 감사하고요. 자, 오늘 시황 대충 보고 넘어갔습니다. 어쨌든 이제 추석이니까, 아, 오늘 저도 좀 쉬려고 했어요. 직원들 지금 회식하고 있고 밥 먹고, 아, 저만 좀 빠져나와서 방송하고 있어요. 또 밤방송도 나가야 되고. 그래서 전문가 길이 외롭습니다. 예, 만만한 직업 아니에요. 진짜 저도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밤 열두 시까지 풀로 뜁니다. 아, 단 토요일은 좀 쉬고 그러는데요. 그런데 아, 정말 이십일 년 했네요. 내가 나도 진짜 어, 웬만한 사람 다 나가 떨어지는데 저는 이제 정신력 하나 또 제 관리 하나를 잘했어요. 그래서 아, 술, 담배, 여자 근처도 안 갔고 뭐 그랬어요. 순수하고 아, 영혼이 맑고 순수한 남자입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어, 추석 오 일인데 여러분들 자, 축하드리고요. 푹 쉬시고요. 자, 약간 주식하는 분들은 되도록이면 가정사에 너무 신경 쓰면 안 돼요. 그래서 뭐 가정일, 뭐 경조사, 처자식일 다 하다 보면 본업 주식을 못 해요. 그래서 주식하신 분들은 아, 조금 이제 여기에 전업해야 되고 끝나고 하라고. 끝나고. 그러니까 세 시 반 끝나고 가정일을 해야지. 그 뭐 이렇게 아침부터 세 시 반까지 가정일이 겨우고 경제사고 뭐 집안일 신경 쓰면 주식 못 해요. 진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신 바짝 차려야 되고, 자주간 힘드신 분은 저를 빨리 찾아오는 게 좋다. 아니 몇천 몇억 날리고 왜 나를 찾아와요? 날리기 전에 저한테 와야지. 날리기 전에. 그럼 일 년에 더블 이상 벌어줄 텐데. 기법 배우지, 뭐 마인드 배우지, 계좌관리 배우지. 거기다 또 잘하면 어, 티비 출연하는 방송 전문가 되지. 그렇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오셔야 됩니다. 특히 이제 젊으신 남녀분들은 이십 대, 삼십 대 빨리빨리 오세요. 십 대 후반도 좋아요. 고등학교 졸업하고도 빨리빨리 오십시오. 그리고 귀 있는 자들은 들어라. 만일 여러분들이 아들, 딸, 친척이 있는데 뭐 사실 고등학교, 대학교 나와서 놀고 있다. 할 것도 없다. 군대 가서 놀고 있다. 할 것도 없다. 그럼 천만 원, 이천만 원 줘서 보내요. 저한테 먹고 살게 해줄 테니까. 와서 주식 배우고 또 저한테 배워서 전문가 티비에서 티비 출연도 나가고 유튜브 활동도 하면 좋죠. 그래서 자, 귀 있는 부모 또 귀 있는 젊은 어, 남녀분들은 빨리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코스피가 이십 포인트 뛰었고요. 코스닥이 십이 포인트 뛰었는데 뭐 큰 건 없었어요. 외국인이 조금 뭐 좀 매도가 나왔고 기관에서 약간 이제 좀 샀는데 뭐 큰 거 없어요. 이제 눈치 보기죠. 그래서 시장이 항상 말씀드리지만 거래소가 한 오천억 이상, 코스닥이 한 삼천억 이상 사든지 팔든지 해야 되는데 그게 없었어요. 어중간했어요. 자, 근데 어, 코스피 거래소 잠깐 볼게요. 예, 거래소는 팔 일 연속 빠지다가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어떤 분은 성질 급한 분은 막 팔 일 동안 빠지는데 왜 수익이 안 나냐고 하는데 그건 주식을 몰라서 그래요. 주식은 날씨와 같아서 폭풍우 비바람 치는데 뭐 이렇게 농사가 되냐고요. 집에 가만히 있어야지. 이제 날씨가 좋으니까 오르죠. 자, 코스닥도 똑같아요. 팔 일 연속, 이 주 연속 폭풍우 비바람이 치고 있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세요. 폭풍우 비바람 천둥 치는데 집에 가만히 있어야 돼요? 아니면 어? 농토 뭐 이렇게 고기 잡으러 가서 고기 잡겠다고 뭐 농사 짓겠다고 난리 쉬어야 돼요. 죽어요. 아니 폭풍우 치고 비바람 장마 치는데 태풍 나가면 본인이 죽는다고. 똑같아 주식도. 이게 팔 일 떨어지는데 무슨 주식이야. 가만히 있어야지. 안 하든지 물린 주식 가만히 들고 있든지. 잘 봐요. 팔 일 떨어지는데 이틀 올라오죠. 한 삼, 사 일 일주일 오면 다시 본전 온다고. 수익 오든지. 근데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 되겠냐고. 어? 단탄이 뭐 왔다 갔다 하면 큰일 난다고. 삼 년 이하, 오 년 이하는 뭐 그렇습니다. 십 년 이하도. 그래서 어, 저 나름대로는 물론 이제 유튜브 방송을 들으신 분들은 다 훌륭하시고 하는데 주식은 십 년 이하는 전 사람 취급 안 해요. 진짜예요. 잘 들으세요. 저 이십일 년 전업했고 어, 대한민국에서 기법 삼백 가지 알고 있고요. 대한민국 최고 다섯 명한테 사사받았습니다. 돈 오천만 원 갖다 주고, 그리고 어, 티비 신문 나온 거의 전문가 오십 명과 같이 십이 년 생활했고, 여러분 같은 분 오만 명 만났어요. 티비 출연 팔 년차, 시청률 일 위, 신뢰도 일 위입니다. 그걸 잘 기억하시고, 제가 이렇게 말할 때는 여러분을 위해서 말하지 무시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잘 들어주시고, 자시간 십 년 동안 여러분이 주식판에 뛰어들어서 최하 몇천 몇억 날리고, 어, 뭐 십 년 했다고 또 돈 버는 것도 아니에요. 지금 이십 년, 삼십 년에도 돈 못 버는 사람 허다해요. 통계 말씀드릴까요? 어, 대한민국 주식자 십 퍼센트만 돈 벌어요. 열 명 중에 한 명. 나머지 뭐 구십 퍼센트는 뭐 십 년 했네, 삼십 년 했네, 오십 년에 돈 못 법니다. 진짜 못 벌어요. 세, 세월만 보냈을 뿐이에요. 그래서 핵심을 알고 있는 최명성을 빨리 찾아와야 된다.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고요. 아, 자, 지금 노골적으로 말할게요. 나도 바쁜 사람이고 뭐 이것저것 안 따진 사람이니까. 자, 그래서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최명성 소장을 만나고 수익을 낼 수 있을까요? 자, 노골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주식에 대해서 배우고 싶으신 분, 또, 어, 이렇게 나는 뭐 정년퇴임 했거나 명, 명퇴해서 이삼억 있다. 내지는 나는 뭐, 어, 뭡니까. 고등학교 졸업하고 놀고 있다. 대학교 졸업했는데 놀고 있다. 할 일 없다. 부모한테 빨리 돈 좀 달래서 저한테 찾아오세요. 그래서 최명성 사무실에서 함께하는 실전 매매반에서 주식은 경험 많은 고수에게 배워야 됩니다. 불변의 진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십일 년 전업했다니까요. 예, 그 말만 할게요.
그래서 최명성 증권 트레이드 센터입니다. 그래서 종목, 기법, 매매, 계좌관리 교육합니다. 그래서 제 옆에서 제 이십일 년 노하우 배우시고 다 수익 납니다. 제 뜻대로 말대로 따라서는 분명히 수익 나요. 지 멋대로 하는 사람 수익 안 납니다. 그래서 자, 저한테 와서 배우시고 엠티엔 가입문의 천육백 오공팔, 하나은행 오사칠 구백십 공오 다시 이오이공사 예금주 머니투데이 방송. 또 자세히 알고 싶은 분은 어, 최명소장 핸드폰 번호 공일공 삼사육칠 팔삼팔삼입니다. 그래서 원래 고수 옆에 가서 배우는 게 한 달에 이삼백인데 저는 백만 원 받습니다. 그리고 카드도 가능하고 해서 선착순 면접인데 뭐 큰 건 안 봐요. 뭐 이렇게 집안 안 따지고 다 그냥 A상 보는 겁니다. 이제 조금 이상하신 분 빼놓고는 다 받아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빨리 와서 배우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몇천 몇억 날리고 십 년 뒤에 올래요? 아니면 지금 계좌에 몇천 몇억 있을 때 저한테 와서 일 년에 백에서 이백 퍼센트 수익 낼래요? 그래서 제 옆에 와서 딱 삼 개월만 있어봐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있, 있, 있으면 되는 거고 안 나면 가면 되는 거예요. 아, 삼 개월에 진짜 삼백만 원밖에 더 돼요? 여러분 또 뭐 밥, 밥 주고 커피 주면 백만 원 여러분 쓴다고. 그래서 삼 개월 있어봤자 이백만 원 투자한 거예요. 그래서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돈을 경험 많은 최명성 옆에서 삼 개월 동안 이백만 원 투자하고 제 옆에서 배우는 게 낫겠는가? 이제 집에서 뭐, 뭐, 티비 보고 책 갖다 읽고 뭐 신문 보고 인터넷 보고 해서 혼자 공부하는 게 낫겠는가? 예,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자, 귀 있고 한 사람은 빨리빨리 제 옆에 오세요. 저는 대한민국 최고수 다섯 명 쫓아다니면서 배웠습니다. 그게 저한테는 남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회원가입은 너무 감사한데요. 구월 시월 한가위 특별할인입니다. 그래서 최명성의 문자회원 안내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은 한두 달 해서는 안 되고 삼 개월 정도 같이 해야 되는데 엠티엔 가입 문의 전화 천육백 오공팔, 어, 계좌번호 하나은행 예금주 머니투데이 방송. 그래서 한 달 삼십삼만 원입니다. 그래서 카드 가능하고 삼 개월은 육십구만 원, 한 달에 이십삼만 원씩, 오 개월은 백만 원인데 거의 구십오 퍼센트가 오 개월 백만 원이에요. 한 달에 이십만 원. 그래서 삼 개월 해보고 아니면 환불 해달라고 해요. 그냥 떳떳하게. 그러니까 한 달에 이십만 원짜리잖아요. 이십만 원인데 뭐 하루 상한가 내면 삼백십 버는데 이삼백 버는데. 네, 그래서 또 일 년에 요즘 또 일 년짜리들이 많아요. 십이 개월 일 년에 이백만 원, 한 달에 십육만 원꼴이에요. 그래서 다른 데는 뭐 일 년에 천만 원, 뭐 천, 천오백만 원, 팔백만 원, 육백만 원인데 대한민국에서 제일 경험 많고 진실되고 양심되고 티비에서 스스로 시청률과 신뢰도 일 위를 받고 있는 최명수 소장은 한 달에 십육만 원꼴, 십이 개월에 이백만 원 받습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전화하시고, 최명성 증권 교육은 이제 좀 이게 전염병이 좀, 좀 그치면 그때 하겠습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하시고 전화, 어, 최명성의 공일공 삼사육칠 팔삼팔삼 전화하셔도 되고, 어, 김 실장님이라든가 엠티엔 가입 문의해서 물어보시고, 자연 회원가입 많이 하시고요. 어, 자연 제일 대한민국 제일 바닥에서 움직이는 종목은 드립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자, 이제 추석 때 아마 많이 볼 거예요. 추석 때. 그래서 자, 최명성 소장이 어떤 사람인가 다시 한번 리바이벌. 자, 잘 들어요. 자, 이제 추석 때 오일 쉬니까 여러분들이 뭐 하겠죠. 자, 부광약품. 자, 어디 추천해? 잘 봐요. 최명성 소장이 여기서 추천했습니다. 그거 났죠, 여기서. 그래서 만 이천 원대 했는데 사만 육천 원, 삼백 퍼센트 갔어요. 최명성 소장 추천주 여기입니다.
아, 엠티엔 방송 나와 있어요. 했나 안 했나 일억 내키. 자, 그 다음에 파미셀. 파미셀 추천. 자, 여기서 칠천오백 원짜리 얼마? 어, 삼, 이만 오천 원. 거의 사백 퍼센트 가버렸네. 그래서 대한민국과 최명성 이꼬르 제일 이꼬르 제일 바닥이다. 오늘 모트렉스 이제 바, 방송에서 또 모트렉스 해달래요. 제가 추천했다고. 그래서 보니까 이 바닥에서 한 것 같아요. 이 바닥. 그래서 백육십 퍼센트가 나왔답니다. 백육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항상 최명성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제일 바닥에 사는 건 최명성이다. 어, 잘 봐요. 바닥에서 해야 수익이 나죠. 손실 안 나고. 그렇죠? 그래서 어, 바닥에서 해야 여러분들이 손실이 덜 나고 수익이 난다. 이런 데서 하는 사람은 하늘과 땅이죠. 그렇게 하시고요. 자, 오늘의 특징주 빨리빨리 나갑니다. 진도 빨리빨리 나가겠습니다. 이제 자율주행차가 나가니까, 예, 모트렉스가 이렇게 갔죠. 그래서, 어, 물론 더 갈 수도 있지만 꼬리 부분이 나니까 좀 일부 제가 추천해서 백육십칠 퍼센트. 그러니까 뭐 천만 원 샀으면 천육백만 원 벌었다는 뜻이에요. 근데 한 달에 천, 천육백 벌었는데 이, 한 달에 이십만 원 아껴요. 오 개월에 백만 원인데 무조건 가입하시고요. 자, 이제 절반 이상 매도하시고, 그 다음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예, 요런 종목, 예, 좋습니다. 예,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좀 그럼 다음 주에 갈 만한 주식을 좀 줘봐라. 그렇죠. 그래, 최명성 니 잘나고 똑똑하니까 다음 주에 그래 그 잘난, 어? 바닥에서 움직이는 종목 좀 달라면 드린다니까요. 내가 사람이 좋잖아요. 인간성 좋고. 그래서 자, 에스엘이라고 자동차 부품주인데 이제 바닥에서 시작이네. 거래량 들어오죠. 아주 이뻐 보이고. 자, 시작했어요. 근데 이, 삼 일 전에도 말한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있고 월, 어, 어, 월봉 보면은 네, 며칠 전에 말했네. 여기서 추천했죠. 그래서 에스엘이라는 종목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와이지원, 와이지원. 자, 와이지원이 보시면 제일 바닥이죠. 바닥. 너무 좋습니다. 바닥. 자, 그 다음에 주봉 보시면 주봉 끝이 안 보이죠. 끝이. 얼마짜리가 이만 천오백 원짜리가 사천팔백 오천 원. 사, 네 토막이에요. 네 토막. 그러니까 남들은 이만 천오백 원, 만 팔천 원, 만 육천 원에 사는데 저는 사천팔백 오천 원 사잖아요. 자, 와이지원 봅시다. 회사 좋고 실적 좋은데 평상시 얼마짜리죠? 어, 이만 원짜리가 예, 사천팔백 원. 너무 좋죠. 예, 그래서 너무 좋죠. 그래서 아, 끝났습니다. 들어가세요. 예, 예. 아, 그래서 자기가 최명성 입고로 바닥에 돼. 이런 데서 사야 될 거 아닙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야 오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수익 나죠. 이런 데서 사서 헤매, 헤매시냐고요. 그렇죠? 그래서 항상 바닥 입고로 최명성. 그래서 와이지원 자리가 좋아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한창제지도 계속 내 추천을 했는데 다 수익 났어요. 예, 수익 났습니다. 예, 좋아요. 아, 너무 좋죠. 자, 그리고 왜 이렇게 많이 퍼뜨리냐? 바닥에 샀으니까 같이 사자 이거죠. 뭐 엠티엔 방송이 되든 유튜브 방송이 되든 바닥에서 같이 사서 같이 나눠 먹자 이거죠. 그래서 그래야 수익이 나면 같이 나눠 먹고 뭐 다 좋겠죠. 그다음에 우리 회원들도 좋고. 자, 그다음에 포스코엠텍, 예, 포스코엠텍이에요.
아, 좋습니다. 요것도 한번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바닥입니다. 바닥. 어, 최명성 이꼬로 바닥. 바닥이죠. 아주 이쁘게 시작합니다. 자, 월봉상 보니까 월봉상 여기서 바닥을 찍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호텔신라. 호텔신라 볼게요. 네, 호텔신라도 바닥이네, 바닥. 와우, 바닥입니다. 바닥. 예, 아, 바닥입니다. 얼마짜리가 십일만 원, 십이만 원, 얼마? 십삼만 원짜리가 지금 얼마? 칠만 육천 원 반토막 났네요. 자, 월을, 예, 월, 월봉으로 봐도 반토막. 예, 여기서 합니다. 그래서 최명성 입구로 바닥이다. 그래서 다음 주에 갈 만한 건 에스엘, 와이지원, 아, 딜리도 한번 볼까요? 딜리. 급등주 한번 나옵니다. 딜리. 딜리. 자, 요것도 우리 회원들한테 줘서 한 이십 퍼센트, 바로 이십오 퍼센트 수익. 또 여기서 한, 한 십 퍼센트 수익인데 한번 갈 것 같아요. 자, 주봉, 어, 바닥, 월봉, 예, 이것도 바닥입니다. 그래서 보시고 이제 회원가입 하시면 가장 먼저 주죠. 문자가 나가고 빨리빨리 대처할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자, 어쨌든 감사하고요. 시월 달, 어, 오늘 구월 이십구일, 예, 하루 이제 추석 남았는데 오 일 동안 잘 쉬시고, 어, 많이 드시고 여행도 하시고 즐겁게 하시고, 자, 힘드신 분은 빨리빨리 회원가입 하시고 이후 불문입니다. 자, 머리가 현재 깨어 있으신 부자, 부, 부모님들은 아들, 딸을 저희한테 보내고 있어요. 우리 아들을 좀 맡아주십시오 하면서 진짜 보내고 있어요. 몇 명 왔어요. 그래서 귀 있는 자는 들어라. 그래서 부모님들, 또 형님들, 또 뭐 이렇게 고등학생, 대학생, 뭐 이렇게 취업 준비생이라든가 놀고 있으신 분들은 빨리빨리 와서 저를 만나시는 게 좋다. 자, 주식에 인생을 걸고 싶다 하신 분들은 빨리빨리 저한테 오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광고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인생, 주식은 저한테 맡기세요. 어, 제가 산전수전 공중전, 어, 세 번 겪고 대한민국 전문가 오십 명과 같이 근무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에게 오시면 오십 명의 전문가의 그 노하우를 배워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명성 사무실에서 함께하는 실전 매매만, 주식은 경험 많은 고수에게 보여야 된다. 불변의 진리다. 최명성 증권들의 센터입니다. 그래서 종목기법 매매 계좌관리 교육 다 해드리니까 빨리빨리 엠티엔에 전화하시고 저한테 전화하시고 해서 빨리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감사합니다. 행복한 날 되시고 우리 김 실장님은 행복한, 어, 추석 보내라고 좀 인사글 좀 크게 좀 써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추석 잘 보내세요.